주님, 이 시간 주의 보혈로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말씀으로 우리를 의롭게 하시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으로 역사하셔서 아버지 홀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옵나니 아버지여 이루시고 홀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의 자녀의 증표는 징표가 있게 하시는 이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어, 어, 어떻게 어, 증거하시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되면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어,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게 우리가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표징입니다. 어, 일 장 이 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시고 우리를 택하셔서 우리를 성령으로 거룩하게 하셔서 그 거룩함을 입은 사람들은 순종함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순종하는 삶이 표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런 그 표시, 표적을 어, 해놓으신 거예요. 예, 성령으로 거듭나면, 성령으로 인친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의에 순종하는 삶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평강이 있고, 또 그 평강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고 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살아가는 삶이 우리 삶 가운데 열매로 드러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기뻐하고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가 돌이켜보면 은혜를 받기 전에는, 우리가 구원을 어, 받기 전에는 세상 가운데 살았고 죄악, 죄 중에 빠져서 우리에게 어떤 소망도 없이 그냥 세상적인 그런 욕심과 세상적인 부귀와 세상적인 안일 가운데서 우리가 끊임없이 살아왔습니다. 그랬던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이 은혜 가운데 들어오게 하신 것은 어, 우리를 위하여 어, 십자가에 죽으신 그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게 하셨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부활의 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는 죽었던 우리를 그 죽게 하셔서, 당신의 아들을 죽게 하셔서 십자가의 그 죽으심 가운데, 사망 가운데 내놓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우리를 연합하게 하셔서 그분 안에, 그분 안에서 그 부활의 산소망 가운데 우리도 함께 살아가게끔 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모든 일상의 삶이 우리에게는 소망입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을 바라보고 또 주님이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또 우리에게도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의 거처를 다 예비하고 준비하시고 다시 오시겠다는 부활의 주님의 그 약속을 우리는 바라보고 소망 가운데 우리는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 소망 가운데 우리는 늘 성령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셔서 세상 것과 구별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가 늘 이 삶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 열매로 맺어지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삶이고, 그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날마다 아버지를 찬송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한 우리가 주님이 다시 오시겠다고 하시는 그 말씀에 언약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 안에서 우리가 벗어나지 아니하는 거거든요. 근데 세상 가운데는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너무 많잖아요.
어, 욕심이나 세상적인 안목이나 또 육신의 자랑이나 이런 것들이 이 믿음을 어, 시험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기업, 기업을 우리가 받은 자로, 그 기업을 이을 자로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가 이 믿음 가운데 살아가는 신앙을 갖게끔 오늘 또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면서 우리가 이 길로 가는 겁니다. 우리는 이 길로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삼으셔서 하나님과 함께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하나 되기를 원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벗어나지 아니하도록 우리는 이 믿음을 지키는 겁니다. 이 믿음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우리가 능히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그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공급되고 있습니다. 주님이 세상을 이기시고 죄악을 이기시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신 것처럼 우리가 주님과 함께 연합되어 있으면, 이 믿음이 있으면 이것, 이 믿음이 우리를 보호하신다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 절에 보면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세요. 또 우리가 삶 속에서 어떤 시험이 왔을 때 우리가 믿음으로 그 시험을 이겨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시험을 이긴다는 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가 이겨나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적용되고 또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에게 알게 하세요. 그래서 삶 속에서 많은 시험과 또 어떤 그런 유혹들을 능히 이길 수 있는 것은 믿음이다 라고 어, 말씀하고 계시면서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근심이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또 어떤 미혹이나 유혹이 오면 우리가 그거에 흔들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시험이나 미혹이나 이런 것들이 와도, 유혹이 와도 너희가 그런 거에 근심하고 시달리지 말고 너희는 기뻐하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럼 기뻐하는 이유가 뭘까, 뭐겠어요? 시험이 오는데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거는 믿음이 나에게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 것들에 시험이나 미혹이나 유혹이나 이런 거에 넘어가지 않을, 않을 믿음이 있기 때문에 내가 기뻐할 수 있는 거고, 또 그런 것들을 능히 이길 수 있는, 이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내가 보호받고 있다 하는 이 믿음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뻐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넘어지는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믿음이 사라기, 사라지기 때문에 넘어지는 거거든요. 삶 속에서 내가 주님의 능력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주님이 능히 시험이 와도 그 시험을 이기신 주님의 그 능력, 주께서 모든 시험을 이기신 것처럼 그분이 나와 함께 계시면 그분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나도 그 시험을 패스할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을 상실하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확실함은 무엇이냐? 칠 절. 믿음의 확실함은 내가 믿음이 있다고 하면, 그 확실한 우리의 믿음이 있다고 그러면, 삶 속에서 내가 확실한 믿음이 있다고 하면, 내가 넘어지지 않는 믿음이 있다고 하면, 그걸 어떻게 표현해 주냐면, 불로 연단해도 금은 없어지지 않잖아요. 금이, 금을 연단하면 연단할수록 금만 남잖아요. 불순물들은 빠지고. 그런 것처럼 시험이 오면 올수록 우리가 더 굳건한 믿음 가운데 우리가 서, 세워질 수 있다, 이렇게 미, 말씀하고 계세요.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 그 연단하여도 그 금이 순수한 금으로 되는 것처럼 우리가 그 연단을 통해서 어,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서 더 드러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순종함이 더 드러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그 믿음이 우리 안에 더욱더 굳건해지고 단단해져서 주님의, 주님이 우리 안에서 드러난다. 그래서 그런 삶이 무엇이냐면 주께서 다시 오시겠다고 하신 그 말씀 안에 우리에게 오실 때 주님의 그 영광, 주님의 그 영광과 주님의 존귀와 또한 주님의 칭찬이 우리 안에 있다, 이렇게 오늘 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 그 믿음이 더욱더 연단돼서 더욱더 굳세져서 더욱더 온전한 그 믿음 가운데 세워지기 위해서는 무엇이, 무엇냐? 우리에게 오는 시험을 능히 이길 때만이 우리가 주님의 칭찬이 있다라는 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은 뭐냐? 믿음이거든요. 믿음이에요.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된 믿음. 우리가 예수, 예수님 안에서 함께 살아가는 것. 다시 말하면 내가 주인이었던 하나님과의 관계가 타락됐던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를 아시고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예수님을 믿게 하시는 그 믿음 가운데 우리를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순종하게 하셔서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삶의 열매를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능력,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 그 자비하심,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이, 이 복 안에 우리가 늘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 때만이 우리가 믿음을 지킬 수 있고, 이 믿음의 연단을 통해서 주님이 오실 때 우리가, 우리가 칭찬을 받을 수 있고 주님의 영광과 존귀에 함께 참여할 수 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이렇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주님의 말씀대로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를 인쳐 놓으셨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표징이 있는 게 뭐냐? 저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이야. 표징이 있다라는 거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아니하고 대적하고 그러잖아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게 우리의 표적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이 됐다라는 표적이 뭐냐? 말씀에 순종한다는 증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순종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주님이 심판, 다시 오셔서 마지막에 심판이 있다라고 가르쳐주고 계시는데 우리가 마지막 때 심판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고 그 구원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산 자들은 주께서 우리를 칭찬하시고 주님의 그 영광과 존귀, 존귀하신 주님과 함께 함께 기업을 입을 자로 우리를 불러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쁨 가운데, 이 소망 가운데 우리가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게 성도의 삶이다라고 오늘 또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믿음 가운데 우리가 구원을 얻고 이 믿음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에 참여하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로 우리에게 말씀으로 양육하셔서 이 말씀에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주셨사오니 우리의 영혼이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역사하셔서 하나님 홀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이 날마다 선한 열매가 맺어져 아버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으로 어, 살아갈 수 있도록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오니 아버지여 이루시고 홀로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삼백.